지난주에 설교의 말씀을 좀 이어서 또 한번 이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나라는 새로운 포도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새로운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사람은 새 부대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새 부대는 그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어, 지난주 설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어, 새 가죽 부대만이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죽 부대가 낡은 오래된 가죽 부대는 더 이상 늘어날 수 없기 때문에 새 포도주를 거기에 담으면 결국 포도주가 발효되어 오면서 그 포도주 안에 발효가스가 나와서 그 가죽 부대를 터트리고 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새 부대는 어떤 사람을 말하느냐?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사람만이 새 포, 새 부대인 것입니다. 새 부대. 그래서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사람만이 새 부대이고, 흔히 신약 성경에서 너무나도 많은 비유로 말하는 것처럼 이 포도주는 성령을 뜻해요. 성령. 우리가 받게 될, 우리가 받은, 또한 앞으로 신약 성경에서는 미래, 미래적인 시점으로 받게 될 성령을 뜻하는 일이 좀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새 부대를 가지고 있는, 새 아, 부대를, 새 부대를 갖고 있는 새 부대인 사람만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임재하느냐? 이 포도주의 의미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능력으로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떤 곳인가? 능력과 은혜로 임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임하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잘 받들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면 어떤 삶이 우리에게 펼쳐지는가? 새 포도주와 같은 성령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는 이곳에서 발 디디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자 주의 자녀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 대한민국에서 또한 이 땅에서 발을 디디고 살아가지만 그러한 새 포도주의 능력을 행하면서 우리는 아, 내가 이곳에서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곧 하나님의 나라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게 어, 필요 요건인지 충족 요건인지를 정확하게 가늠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삶을 살면 어, 이 새 포도주와 같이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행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행하는 즉 우리는 새 포도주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이러한 새 포도주의 능력과 힘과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주의 백성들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다고 눈에 경험할 수 없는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의 나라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존재하느냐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자들로, 하나님의 나라인 자들로 어, 통해, 자들을 통해서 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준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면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들의 삶을 살고 그곳만큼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간다라는 것이죠. 그곳이 가정이 될 수도 있고 회사가 될 수도 있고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들을 지난 설교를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나라 오늘 설교는 그렇다면 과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사람들인가, 그 하나님의 나라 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는 이 추상적인 단어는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참 가끔씩 보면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주일날 예배를 이제 뭐 주일날 티비를 통해서든 아니면 직접 와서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생각하고 예배 드리는 모든 사람이 주의 백성들인가? 아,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또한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했다고 하지만 그 고백 역시 믿을 수 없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러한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도 역시. 그러면 진실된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사람들인가? 진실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받드는 사람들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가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의 삶을 보면 됩니다.
그의 삶을 보면 돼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의 고백을 그의 삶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또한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확인이 아니라 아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네가 믿는 사람이냐? 그러면 믿는 자답게 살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된 사람이냐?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사람이냐? 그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듯한 삶을 살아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주의 신자, 이러한 사람은 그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 사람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를 보면 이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어 지금 뭐 최근의 통계로는 출산율이 일 점대가 무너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한 명도 낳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가임기 여성들 중에 한 명도 안 낳는 사람들이 있어서 일 점대가 무너져서 영 점 구육 명 정도 아이를 출산한다고 생각, 지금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추세가 계속 이어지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인구가 줄어간다는 것이죠. 물론 그 사이에 다른 변수들이 무수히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통계와 생각처럼 세상이 그렇게 굴러가진 않죠. 하지만 어쨌든 추세적으로는 아이들이 줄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주는 만큼 학교는 점점 작아지겠죠. 작아지겠죠. 그리고 초등학생부터 점점 학생 수가 자라, 줄어드는 만큼 학급 수도 줄고 학교 수도 줄고, 그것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그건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러니 십 년 전에 초등학교 육 학년을 졸업하는 아이들과 이번 십 년 이후에 최근에 아이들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아이들이 세상에서 가장 대접받는 그런 존재이지 않습니까? 뭐 모든 것들이 이제 부부들 역시 아이들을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다 맞춰지죠. 저희도 아이가 둘 있고 또한 부부이고 가정을 꾸려가다 보니 모든 생활의 중심이 아이들에게 거의 맞춰집니다. 맞춰집니다. 그리고 제가 아무리 가장이지만 아 그거 그렇게 좀 하지 말자고 그런 얘기 함부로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하셔야죠. 예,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또 저희 아내가 가끔씩 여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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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세요. 그러면 예, 그래야죠. 그러면 또 제가 또 신경도 안 쓰다가 잊어버리거든요. 그럼 왜 안 했어요? 그러면 아, 그 생각을 못했다고. 정신 차리세요, 목사님. 막 이런 이야기를 듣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이 성경 말씀이 적혀질 이천 년 전에는 어린아이들은 여자와 더불어서 가장 천대받고 멸시받는 대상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가장 낮고 비천하고 힘없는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정말 기억나는 것이, 저희 어렸을 때 시골을 돌아다니는 약장수 같은 분들이 가끔씩 계셨어요. 그분들이 정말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애들은 가라 그랬어요. 돈 안 되는 애들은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벌써 삼십 년, 삼십 년 만에 이제는 애들을 가라라고 이야기해서는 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오고 만 것이죠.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보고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 가운데 그래도 자기 아이를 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왔던 부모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들의 생각은 이것이었죠. 아, 예수님이 한번 우리 아이 머리라도 만져주셨으면 좋겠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내어 쫓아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놀라운 은혜를 끼쳤으니, 마치 부흥회에 강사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말씀 다 전하시고 우리 아이 축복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그를 데리고 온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제자들은 아주 귀찮았습니다. 아이들 뭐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에, 예, 예배 시간에 뭐 그래서 뭐 그렇게 귀찮아서 요즘은 다 유아실을 따로 마련해 놓고 그냥 딱 따로 격리시켜서 <laughs> 예배도 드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뭐 나쁘다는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막 거기에 있는 것을 상상해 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배 시간에 만약 어린아이들부터 함께 모두가 다 같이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뭐 부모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이죠. 아이들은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물 마시러 다니고, 지금 이렇게 설교하는 중에도 지금 아이들이 저렇게 물 마신다고 저 뒤에 나가 있어요. 그러니 <laughs> 여러분 얼마나 정신없고 귀찮은 존재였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이들을 일일이 예수님이 다 안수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되지 않고, 그렇게 하면서 여자들이 막 꾸짖기 시작했어요. 애 좀 조용히 시키라고, 어? 애 저렇게 어, 돌아보는데 누가 부모가 누구냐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 당연히 하지, 하기, 이, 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상황을 보시고 예수님이 아주 노하셨어요. 화내셨다는 거죠. 화내셨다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이 복음서를 읽어보면 감정적인 표현이 거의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물론 노하셨다라는 이런 표현들은 가끔 나오죠. 하지만 기뻐하시고 기뻐하시고 웃으셨다 이런 표현은 거의 없고요. 그리고 그나마 그의 말과 그의 행동을 인정하셨다 이런 표현들은 가끔씩 나옵니다. 하지만 감정이 거의 나와 있지 않는 복음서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이 행하신 것에 대해서 노하셨어요. 화내셨다는 거예요. 좀 더 이야기하시면 예수님께서 격분하셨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러한 상황들이 맞지 않기 때문인 건가요? 아니죠. 제자들이 했던 행동들은 이해할 수 있을 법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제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는 어렵겠지만 친족들도 쫙 모여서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거기가 막 소란스럽고 통제가 되지 않고 울고 막 그러한 일들이 막 무수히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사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니면 그것을 너무 과하게 반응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노하신 게 아니에요. 그건 그것대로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예수님께서 격분하신 그 일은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이죠. 그 어린 아이들의 상황 때문에 격분하신 것이 아니라 그 어린 아이를 대하는 제자들의 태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 저는 어, 부교육자 생활을 하면서 거의 이제 부교육자 생활을 하면 교육부서도 한, 한 곳씩 맡아서 하지 않습니까? 많이 할 때는 교육부서 두 군, 두 부서를 맡아서 하고 또 부교육자 생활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아, 교육자 생활을 하면서 이게 참 마음이 그래. 마음이 그게 뭐냐면 어른들을 대상으로 목회를 할 때는 이 상대가 어른이니까 그에 걸맞게 조심합니다. 조심하고 신경도 쓰고 또 그에 걸맞게 스스로를 돌아보기도 하고 이러한 목회를 하는 것이 당연해요. 근데 이게 희한하게도 교육부서는 어린 어른들의 목회에 비해서 이게 마음이 한 교회 전체적인 시스템도 그렇고 저의 마음도 그런 거예요. 이게. 어, 어른들 예배를 먼저 이렇게 해놓고 교육부서 예배는 그 뒷전으로 물리는, 밀려나는 듯한 이러한 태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면서 왜 우리 마음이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아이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이제 다음 세대가 되고 이제 우리의 미래가 될 거다. 그리고 그것이 곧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만 그렇게 하지 아이들을 그렇게 대우하지 않아. 대우하지 않아. 심지어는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열심히 해가는 것에 대해서 부모 역시 뭐 공부를 안 하고 공부를 못하고 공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애탐에 비해서 신앙생활은 그 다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이들의 시스템도, 교회의 시스템도 아이들을 그렇게 어른들이 주가 되고 아이들은 부가 되는 듯한, 부차적인, 부차적인 관계가 되는 듯한 그러한 상황이고, 심지어는 그것에 기인하는 그 원인이 되는 가정에서도 부모가 공부 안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아이를 들볶고 아이를 힘들게 하고 욕도 하고 신경질도 내고 아이를 타이르고 그러한 신경을 다 쓰면서 정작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는 마음이 뒤로 쭉 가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제가 생각하면서 참 언어도단이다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말뿐이고 정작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살아가지도 않고 또한 그렇게 신경 쓰지도 않는 것이 이천 년 전에 제자들이 아이들을 대우하는 그것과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론 지금은 아이들을 귀중히 여기는 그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신앙과 마음에 있어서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아이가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면 어떡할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바로 하지 않고 있는지는 확인하고 계십니까? 아이들이 기도를 생활화하고 말씀 읽는 것을 가까이 하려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 또한 인생이라는 것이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신경 쓰지 않고 공부만 잘하면 디립다 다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천 년 전에 제자들이 아이들의 가치를 폄하하면서 꾸짖는 그 모습과 다를 바가 없죠. 다를 바가 없어요. 바로 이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경노하신 것이죠. 경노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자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꾸짖으시는 거죠. 그리고 이야기하시기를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이들의 것이다 라는 것이죠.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느냐? 곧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과 순진한 마음을 갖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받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초심이라는 말을 믿지 않습니다. 초심이라는 것이 처음 마음이라는 뜻이 것 아닙니까? 근데 초심이라는 것을, 초심을 회복해야 돼, 그런 이야기를 할 때쯤이면 그 사람은 벌써 초심, 처음이 아니에요. 그 뭐, 뭐 이미 마음이 한참 전에 초심이 없어졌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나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왜 이럴까라는 후회를 하면서 초심을 회복해야지. 어. 저도 교회를 이제 개척한 지 얼마 안 되니까 지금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한 생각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면서 한 사람의 인생의 삶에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이것이 십 년이 지나고 교회가 부흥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출입하면서 똑같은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 없느냐? 그때는 더 이상 환경이 달라졌기 때문에 물론 그 생각은 하겠죠. 아, 내가 왜 이렇게 나태할까? 한 사람 한 사람 돌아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목양을, 목회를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때쯤이면 벌써 초심을 많이 잃은 것이 아니라 초심이 없다고 생각해요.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는 어, 그 환경, 어, 그 사람이 그때의 그 환경에서 생각하는 것은 환경이 바뀌고 나면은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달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사람들이 받드느냐라고 하면 마음이 순수한 사람, 마음이 순결한 사람, 그리고 마음이 겸손한 사람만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거예요. 그런데 어린아이들 역시, 어린아이들 역시 계속 순수하고 순결할까요? 순진할까요? 아니죠. 아이들이 사춘기를 접어들고 인생을 알고 그리고 세상을 알고 깨닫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수함과 겸손함은 금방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제자들을 꾸짖기도 위함, 꾸짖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기, 하셨지만 누구를 위하느냐면 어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받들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잘 섬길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곧 하나님의 나라로 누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겸손한 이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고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 다시 십오 절에 다시 연거푸 똑같은 말씀을 내가 진실로, 여기 나와 있는 진실로라는 단어는 어, 어, 히브리어, 그러니까 헬라어 성경에서도 나와 있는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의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진실로라고 하면 이것은 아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은 정말 어, 거짓이 없다 이것이 아니라 아주 엄중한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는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엄중하고도 엄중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에 의해서 받들, 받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에게 임하고 어떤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받들 수 있느냐 하면 믿음에 있어서 순수한 사람, 순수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 순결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의 마음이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들을, 애들을 그냥 그냥 키우면 어떻게 됩니까? 애들이 크면 어떻게 됩니까? 어른이 되죠. 어른이 되죠. 그 말인즉 곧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과 하나님의 법도를 잘 깨우쳐서 순수하고 순결한 마음과 또한 마음이 낮아지는 겸손을 잘 가르쳐서 함양시켜 놓지 않으면 아이들은 자라면 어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세상이 왜 이런가요? 어른들이 잘못하니까 세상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아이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어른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아이들 역시, 아이들 역시 우리가 했던 잘못과 우리가 했던, 어, 오류를 똑같이 경험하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은 어린아이들을 귀히 여기라 라는 그 말씀과 하심을 더불어서, 하심 더불어서 어른들에게 너희들은 진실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 만큼 저 어린아이처럼 스스로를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또한 순, 순수하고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고자 하느냐, 그걸 물어보고 가시는 것이죠.
어른이 좀 되었다고, 세상 좀 알았다고, 세상의 논리, 세상의 합리, 아니, 세상의 논리, 세상의 어떤, 어, 흘러가는 흐름, 그런 것들에 편승해서 부조리를 저지르고 믿음은 점점 잃어져 가고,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은, 삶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보다 세상의 논리는 이렇지 않냐고. 어린, 어린아이들이 세상의 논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런 말들을 할 때는 벌써 다 잊어버린 거예요. 어린아이 순수함들을 다 잊어버려가는 거예요. 공부만 하면 다 되는 걸로 아이들을 생각하게 만들고, 또한 인생에 있어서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보다는, 것보다는 세상에서 흔히 생각되고, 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여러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등, 아니면 좋은 학교를 나와야 된다는 등, 아니면 실력을 갖추어야 된다는 등, 이러한 생각들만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린아이들이 자라가면서 어른이 되고, 어른이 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는 거예요. 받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스스로 이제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들어보십시오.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지만 성령의 은혜로 역사합니다. 하지만 누구를 통해 역사하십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받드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받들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마음을 겸비하고 겸손하게 하려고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가? 나는 마음을 낮추기 위해서, 마음을 낮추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가? 또한 나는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힘쓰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세상이 무엇라고 해도, 무엇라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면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거기에 답하지 못하고 그래도 항상 그러잖아요. 뭐 이런 이야기하면 끝에다가 그래도 그런 단서를 붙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족을 붙이면서 그래도 성공하려면, 그래도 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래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설교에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의 말씀에 합당하게 그의 나라를 받드는 어린아이와 같이 겸비하고 겸손하고 순수하고 순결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신앙 가운데 확장되어져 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